만식이가 이 년 전쯤 힘들다며 날 찾아왔어. 진단 결과 우울증이었고 약물과 상담 치료도 소용없을 만큼 증세가 심했어. 당시 명숙 씨한테는 비밀로 해달라 그러더라. 명숙 씨도 갱년기라 힘들 거라고. 만식이 환자이기 전에 내 친구잖아. 극복하게 도와주고 싶었어. 그래서 내가 가는 요양원에 같이 봉사하러 다닌 거고.
시간이 지나간 후에 남은 건 나 혼자뿐인가. 나의 맘 가득히 차오르던 내일의 희망도 앗아간 걸까. 부족한 나라서 참 아름다웠구나.
소녀 같으세요.
지난 꿈들이었구나. 아직 작지만 우린 지금 커다란 성을 지어
아프고 힘든 그대를 돌보면서 만식이도 많은 걸 깨닫는 것 같더라. 스스로 우울증에서 벗어나려고 노력 많이 했는데 이런 오해가 있을 줄 알았으면 당신한텐 진즉에 얘기할 걸 그랬네.
오해는 무슨? 나 오해하기 싫어서 이렇게 온 건데.